김성수의 세상 읽기, 오늘은 윤희숙 의원 사퇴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성수 시사평론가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성수입니다.
네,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 중에서 12명의 투기 의혹이 권익위를 통해서 발표가 됐죠. 그 이후에 지금 파문이 일고 있는데 윤희숙 의원은 자진 사퇴를 선언을 했습니다. 파장이 일파만파 퍼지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네.
윤희숙 의원은 국회에서 기자회견 형식으로 자신이 국회의원직을 사퇴하기로 결정했다라고 선언을 하면서 아버지와 26년간 경제적으로 독립해 있었는데 아버지가 땅을 샀다고 해서 자신이 이렇게 투기 의혹에 시달리는 것은 참을 수 없다.
네.
권익위는 특정한 어떤 목적이 있는 거 아니냐. 그리고 여당에서 공격을 할 수 있는 빌미를 주는 거 아니냐. 이런 주장을 하면서 국회의원직을 사퇴를 하겠다라는 얘기를 했죠.
네. 근데 실제로 네, 국민의힘에서는 네, 윤희숙 의원을 포함해서 문제가 없다고 6명은 뭐 별다른 징계를 조치하지 않은 상태였던 거잖아요.
선언, 여보세요? 예, 예, 맞습니다.
네.
12명 중에서 1명은 제명 처리를 했고요.
네.
나머지 의원들 중에서 6명은 자체적으로 소명을 들었는데 짧게 동영상으로 소명을 들었다 그래요. 그리고 나서 6명을 무혐의, 당신네들은 아무 조치를 취하지 않을 거야 해버리고 나머지 또 5명에게만 출당을, 그러니까 탈당을 권유하는 그런 조치를 만들어낸 건데요. 근데 그중에서 아무 문제 없다는 윤희숙 의원이 사퇴를 한다고 해서 난리가 났습니다.
네.
이준석 대표는 사퇴 기자회견 자리에 가가지고 눈물을 흘리면서 만류를 했고요. 그리고 동료 의원들은 분노한다, 억울하다, 연좌제냐 이러면서 특히 박수영 의원 같은 경우는 윤희숙 의원의 도덕적 기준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높기 때문에 이런 결단을 내린 거다라고 얘기를 하게 됐는데 문제는 이런 발표가 나온 다음에요.
네.
일부 언론으로부터 윤희숙 의원의 지금 투기 의혹이 본인이 해명한 것과는 다르게 심각한 문제가 있다.
네.
죄질이 아주 나빠 보인다라는 기사들이 줄줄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네네. 속보로 뜨고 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 이후에 또 민심이 아주 뜨겁게 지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윤희숙 의원이 소속돼 있던 이전 직장인 KDI, 기재부 산하의 연구소인데요. 국책 연구들을 도맡아서 하던 곳입니다.
네.
이 KDI의 부동산 전수조사를 해야 된다는 그런 청원이 올라오고 있고 여론은 계속적으로 더 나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아버지가 농사를 짓지 않지만 농지를 산, 그러니까 농지법 위반 혐의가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농지법이 단순히 그냥 농지법 위반이냐 아니면 투기의 의혹이냐 이 부분이 가장 큰 의혹이 또 불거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왜 이렇게 그러면 민심이 들끓고 있는가? 그걸 알기 위해서는 지금 윤희숙 의원의 아버지가 샀다는 그 땅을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 땅은 세종시에서 차후에 개발이 확실시 되고 있는 산업단지 주변의 땅입니다. 그리고 이 땅을 2016년에 획득을 했는데요. 2016년에는 이 산업단지 주변의 땅을 최초의 예비 타당성 조사를 KDI라고 하는 그 연구기관에서 했어요. 근데 이 KDI의 딸이 재직하고 있었던 거죠.
네.
그리고 이 땅을 3,200평이 넘는 땅을 샀는데 이 3,200평이라고 하는 게 축구장 한 개 반 크기 어마어마한 땅입니다.
네.
이 땅을 혼자 자경을 하겠다. 내가 혼자서 땅을 일구겠다라고 신고를 하고 샀는데 그분이 그때 만으로 79세, 우리 나이로는 81살이었습니다.
네.
36년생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서 혼자서 이 자경을 하겠다고 땅을 취득한다는 게 더군다나 동대문구에, 서울 동대문구에 살고 있는 분이 세종시의 땅을, 그것도 3,200평 넘는 땅을 산다는 거. 이게 누가 봐도 자연스러운 선택이 아닌 것이었죠.
네. 사실 서울에 사는 분이 세종의 땅 한 평에 농사 짓는 것도 쉽지 않은데 그것도 80이 넘는 만 79세였던 그 윤희숙 의원의 아버지가 혼자서 3,200평 농사를 지으려 했다? 확실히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 정도가 아니고요.
네.
이 땅을 잘 아시는 분들은 혀를 내두릅니다. 어떻게 이 정보를 알았는지 모르지만 가장 알짜배기 노른자 땅을 샀다라고
네. 아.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실제로 지금 현재 그 세종시 산단 주변이 어떻게 개발되는지 그 관련돼 있는 지도를 이 땅 위에 겹쳐보면은 놀랄만한 일이 나오는데요.
네.
전의역이라고 하는 일단 기차역이 거기를 지나가게 됩니다. 바로 윤희숙 의원의 땅 위쪽 끄트머리 윗부분에 교묘하게 겹치지 않으면서 그 역이 딱 만들어지게 돼요.
네.
그리고 모든 산업단지가 이 땅을 피해서 대략 한 가장 가까운 곳이 1.1km 정도 떨어진 곳에 산업단지가 구축이 돼서 이 땅은 그 안에 알짜배기로 딱 이렇게 산업단지에 둘러싸인 모양이 되는 거죠.
네.
그러면 누구든지 흔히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땅이라면 바로 산업단지가 생겼을 때 거기 근무하고 있는 직원들이 기거할 수 있는 아파트 등으로 개발되면 천정부지로 가격이 오를 수 있는 거라는 거죠. 이미 이 땅이 2013년에 경매로 나와서 한번 경매로 넘어갔다가 그 다음에 이 경매로 넘어간 땅을 아버지가 사신 건데요.
네.
경매로 넘어갈 때도 주변 땅들과 평가 금액보다 2배의 금액으로 4억 원 넘게 금액을 평가받으면서 팔렸어요.
아. 네.
그리고 그 4억 원 넘게 산 주인이 딱 3년 갖고 있다가 이 아버님한테 판 건데 그때 8억 넘게 팔았어요. 그럼 3년 동안 이 4억 넘게 주고 산 분도 자기 돈의 2배를 불려서 판매를 했는데, 자, 그 정도 된다면은 어떤 사람이 그렇게 선뜻 그것도 현금으로 8억 넘는 돈을 지불하면서 살 수 있겠습니까?
네.
그런데 이 땅을 사고 난 다음에 또 천정부지로 가격이 솟아서 지금은 30억이 넘는 돈을 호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차액만 해도 20억 넘는 그런 돈이 남게 되는 상황이에요.
네. 네.
이걸 투기가 아니다라고 주장을 한다. 그리고 아버지가 나랑 전혀 상관이 없는 상태에서 산 것이다. 이렇게 주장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윤희숙 의원의 말은 아버지 결혼한 지 워낙 오래돼서 아버지가 이때 땅 산 걸 전혀 몰랐다라는 입장인데요.
예.
지금 근데 또 하나 문제가 되는 게 이런 여러 가지 의혹들이 점점 밝혀지면서 그러면 윤희숙 의원의 소명을 받아들이고 문제 없다고 넘긴 국민의힘은 과연 그 책임을 면할 수 있을까? 비난이 쏟아질 것 같은데요.
국민의힘의 책임이 부메랑으로 지금 돌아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 계속 나오는 의혹들로 따져보면은 이 윤희숙 의원의 제부 장모 씨가 실제로 당시 최경환 기재부 장관의 보좌관이었는데 보좌관 일을 그만둔 지 석 달 딱 지나가지고 이 땅을 아버지가 샀단 말이죠.
네.
그런 시기도 묘할 뿐만 아니라 지금 이미 윤희숙 의원은 2014년에 세종시로 내려가면서 특별공급 아파트를 받아가지고요. 그 아파트를 또 최근에 임차인입니다 연설한 다음에 문제가 되니까 그걸 팔았는데 분양받은 돈 이상을 남기고 팔았어요. 그러니까 이미 특별공급으로 이득을 본 사람이 또다시 이 투기 의혹이 불거진 것만 해도 굉장히 문제가 되는 것인데 아버지가 샀기 때문에 난 전혀 모른다. 그렇지만 사실은 그 아버지와 호적상으로 분리된 건 26년 전이 맞죠. 근데 결혼한 지 또 한 1, 2년 정도 지난 다음에 바로 또 이혼을 하면서 그 혼자 살고 계시거든요.
네. 네.
예, 윤희숙 의원이. 그러면 아버지하고 전혀 오가는 게 없었을까요? 그리고 세종에 분명히 딸이 살고 있는데 그러면 세종의 그 땅을 딸을 통해서 샀다라고 보는 게 자연스럽지 않겠습니까? 이런 문제들에서 적극적인 해명을 제대로 내놓지 못한다면 이건 특별수사본부에서 수사를 해서 그 결과가 나올 그런 상황이라고 봅니다.
네, 지금 국민의힘뿐만이 아니라 더불어민주당도 투기 의혹 관련해서 권익위 발표를 통해서 12명 중에서 지금 1명만 당을 나간 상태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집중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두 명이 지금 나가 있는 상황이고요.
네.
그 10명 중에서 또 6명은 지금 무혐의 판결을 받은 상태입니다.
네네.
우상호 의원 같은 경우도 무혐의 판결을 받았죠. 그러니까 이제 수사를 통해서 나머지 것들이 밝혀질 텐데 지켜봐야 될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지금 KDI 전체의 전수조사, 이 예비 타당성 조사를 전부 KDI가 독점하고 있는데 그러면 정보를 먼저 알게 될 가능성이 높은 그런 기관이 사실상 원장 빼놓고는 자기의 재산도 신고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 대선 후보들도 지금 부동산 투기와 관련된 전수조사를 해야 된다고 국민의힘의 홍준표 의원, 최재형 의원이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앞으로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이 문제는 다음 주까지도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계속해서 저희도 집중해서 관심 있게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김성수 시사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